할렐루야, 오메가교회 황성은 목사입니다. 모든 것에는 시기가 있고 목적에 따라 때가 있습니다. 전도서 말씀에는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와 뿌릴 채 뽑힐 때가 있고 죽일 때와 치료할 때가 있고 허물 때와 세울 때가 있고 울 때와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와 춤출 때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찢을 때와 꿰맬 때가 있고 입 다물 때와 말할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슬프십니까? 반드시 웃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행복의 때가 있을 것입니다. 기쁨의 때가 있을 것입니다. 즐거움의 때가 있을 것입니다. 소망의 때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십시오. 예수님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샬롬.
이 땅의 청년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오메가교회 황성은 목사의 비전 칼럼이었습니다.